안녕하십니까, 우영근 목사입니다. 오늘 24번째 성구암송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5장 24절 암송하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잘 깨닫고 우리 삶 속에서 적용하며 또 이 복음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시간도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우리 한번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버금갈 정도로 복음의 한 구절을 딱 대라고 하면 될 수 있을 정도로 복음의 핵심을 말해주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본문 말씀을 조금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을 하겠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내 말은 예수님의 말씀이고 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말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 원래는 말씀으로 계셨던 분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임을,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보면 그는 하나님과 근본적으로 본체시다. 겸손한 모습으로 낮아지시는 모습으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영생을 얻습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특권은 바로 그 심판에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섰을 때 이 세상에서 짓는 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많은 죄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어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다 죽어야 되는 그러한 존재들인데 죽지 아니하고 생명으로 옮겨져서 영생을 얻으며 영원한 천국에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묵상을 해보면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래서 우리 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영생을 얻어 심판대에 섰을 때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고 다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우리 찬양 한 곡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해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우리들이 구원받은 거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셨는지 나는 알 수 없도다. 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가로놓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심판입니다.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이 말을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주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사망, 생명, 여기 나오는 단어들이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핵심적인 그러한 단어들입니다. 믿음, 영생, 심판, 사망, 생명. 이 단어들만 우리가 잘 이해를 하고 정말 믿어지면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은 내가 진짜 너희들에게 정말 중요한 말을 한다라는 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으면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세 번째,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래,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 내가 첫 번째 부분이 이제 좀 사라졌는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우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예수님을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먼저는 영생을 얻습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죠. 그리고 결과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 우리가 원래는 다 사망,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될 죄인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서 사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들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신 것을 믿는 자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 전체 말씀 한번 여러분들 잠시 묵상하고 암송하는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사랑하여 주셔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영생을 선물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복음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